어쩔 티비 아이스크림 오늘은 불닭먹방 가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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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아니, 아 진짜 저거는 그건 아니야. 아 얘들아 진짜 나 한 번만 봐줘. 아, 야 벌칙 얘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시청자들한테.
야! 너무 웃겨서 그 매운 가루가 목에 걸렸어. 그래가지고 너무 목이 아파.
그만 먹어.
니가 빨리 먹어 그러면.
얼마 안 남았습니다.
어?
오! 아 진짜 미치겠다. 벌칙은 민준이가 올릴 것 같아.
많이 남았습니다.
<laughs> 뱉었어 나.
야, 어, 목배, 목배. 야. 아, 잠시만. 아, 마스크 다 묻었네.
아니 나 그냥 라면도 많이 못 먹거든. 진라면 순한 맛도 못 먹는데.
어쩔 티비. 너 청양고추 넣어 먹는데.
와, 맛있겠다.
응? 청양고추를 먹어?
응. 왜냐면 내
야 이게 실제로 보기에는 였는데
먹을래? 나 지금 있는 것 같은데?
뭐가 있어?
나 매워.
야,
이거 우리가 일부러 뜯어놓은 거야 혹시나 해서.
근데 방금 방송에 안 열렸는데 굳이 그걸 생각해.
한 입 나왔다.
아!
얘들아 나도 봐줘.
싫은데? 나 남자 아니야?
몇 가락 남았다고?
아야.
<laughs>
때려버린다.
나, 나 진짜 토할 것 같아.
아니, 얘 왜 저래?
나 목이
왜요? 왜요?
인정, 인정?
오케이.
너 왜 이래?
인정.
인정?
김정은 클리어.
인정?
그 인정.
넌 노인정이야 빨리. 넌 그냥 할아버지 돼서 노인정이다가.
얘가 더 빨라졌어, 지금.
얘, 얘 지금 거의 내가 두 젓가락 먹게 한 젓가락 먹어.
야, 나 이거 아이스티를 다 먹어버렸어.
야, 물 마셔. 물 마셔도 돼.
안 돼, 안 돼!
아, 못해.
왜 그래?
나 못해. 무릎이 그냥 빼야 돼.
나 진짜 부탁할게. 진짜 부탁할게.
<laughs>
앞으로 조커처럼 미쳐야 돼. 안 할게.
야, 얘 봐봐, 얘 봐봐. 잘하고 있잖아.
아 진짜 부탁할게.
아니, 얘는 안 매운 거잖아.
와타시도. 아 나 진짜 물 좀 마시면 안 될까? 아 겁나 냉정해. 아 이거 있는 거잖아.
아이고.
어.
그럼 내가 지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안 먹을 수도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벌칙을.
근데 그럴 경험이 없어.
왜?
얘는 얼마 안 남았잖아.
아 어떡하지? 야 물 내놔! 나 나 나 물 마실래! <laughs>
다 실패 아닌가요?
야 물 내놔!
나머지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?
도와주려.
아, 나 제주도 가서 떼시고 시작하는 것 같아.
아니, 바람.
바람이 분다.
아, 먹고 있어도 돼? 겁나 추운데.
야, 겁나 매워.
아니.
괜찮아졌다. 괜찮아졌다.
아니, 매운 건 없는데, 겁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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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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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배터리 없대. 오 퍼센트야, 오 퍼센트.
배, 배터리 없는 광경에 <laughs> 민준이가 벌칙하기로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 안녕.